안녕하세요. 컴퓨터활용능력 1급 특강을 맡은 소프트웨어공학과 이상미입니다. 자, 여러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응시하는 자격증 시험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매해 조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컴퓨터활용능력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자, 아마 컴활 자격증 하면 전 국민이 다 아는 자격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응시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텐데요. 자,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의 시대이고 또 빅데이터의 시대입니다. 자, 매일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수집이 돼서 처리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그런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기본적인 내용들이 엑셀과 액세스에 담겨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엑셀과 액세스도 모르면서 빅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인공지능 모형을 만들기는 어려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컴활 1급 자격증을 빨리 취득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필기와 실기를 병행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필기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정말 단순 암기만으로는 풀 수가 없는 엑셀과 액세스를 깊이 활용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필기와 실기를 병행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특강은 필기와 실기 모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필기 특강에는 어떤 내용들이 주로 출제되는지 살펴보고 또 최근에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기 특강에는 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제공하는 샘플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출제가 된다는 기준이 되겠는데요. 그 샘플 문제를 직접 실습을 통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특강이 여러분들이 자격증 합격으로 가는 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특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